천지 만물을 말씀으로 조성하시고 우리 인간의 생사복을 주관하시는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버지의 추석 명절을 맞이하여 이렇게 아버지 하나님 한 식구가 아버지 모여서 하나님 앞에 귀한 예배를 드리게 하여 주심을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아버지 하나님의 예배 속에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시여 아버지 하나님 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데살로니가전서 말씀 따라서 우리가 항상 아버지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아버지의 가정 식구들이 아버지의 믿음이 부족하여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 부족할 때가 많사오나 그래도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지금까지 인도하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함께해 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아버지 하나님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온 식구가 하나님을 잘 믿고 의지하며 믿음으로 복되게 살아가도록 도와주시고 자녀들에게 특별히 하나님이 아버지 하나님 영적 충만함을 주셔서 영의 사람으로 살아가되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아버지 저들에게 아버지 지혜와 총명과 명철과 건강을 주셔서 이 땅에서 아버지 하나님 잘 되고 큰 일꾼이 되어 쓰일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자식들이 어디 가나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 동행해 주시고 함께해 주셔서 저들의 삶 속에 복이 되게 은혜가 되게 하여 주셔서 날마다 주님을 아버지 성호를 찬양하며 살아가는 자식들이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가정이 아버지 하나님 아름다운 가정이 되었어 행복한 가정이 되었어 풍성한 가정이 되었어 가정에 먹을 것 입을 것 아버지 하나님 잘 것 아버지의 모든 것을 하나님이 채워주시고 궁색하지 않고 풍성하고 풍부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온 가족 식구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추석 명절을 맞이하여 다시 한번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시여 마음에 결심하는 우리 아버지 가족들이 되길 원합니다. 그래야 아버지 하나님 믿음 약한 자는 믿음이 강해지고 아버지 하나님 믿음 없는 자는 예수를 믿고 구원받으며 하나님 은혜로 살아서 아버지 믿음의 대를 잘 지어서 정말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하나님 사랑받는 가정을 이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노예 아버지 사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구인옥 권사님 특별히 사랑하셔서 하나님 남은 여생 살아가시는데 아버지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부르신 날 주여 여기, 여기 있나이다 하고 정말로 주님 앞에 아버지 감사하며 찬송하며 하나님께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그 아버지 하나님의 믿음의 본을 받아 아버지의 자손들이 잘 되는 놀라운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 최광락 집사 이제 아버지 하나님 지금 아버지 하나님 장로 시험을 보고 장로로 아버지 하나님 세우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셔서 장로로 세우시니 장로의 뜻을 잘 감당하고 겸손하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아버지 하나님의 교우들을 잘 섬기고 이끌어가는 능력 있는 장로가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이제 앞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그 생애가 평편대로가 이루고 하늘의 시온의 복과 평편대로가 이루어서 하나님의 신령한 복과 하나님의 축복을 많이 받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광락이 특별히 하나님 사랑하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그 마음을 아시는 주께서 우리 광락이 아버지 하나님의 주셔 축복하여 주셔서 그 생애가 잘 되고 그 가족이 잘 되고 믿음의 복된 자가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동찬이를 비롯해 동현이 모든 아버지 하나님의 우리 손자들 함께해 주셔서 저도 이 땅에서 잘 되기를 원하오니 특별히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동찬이 하는 일에 하나님 함께해 주셔서 큰 이 나라의 아버지 금명지수자가 되어 쓰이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앞에 아버지 이렇게 감사 기도 드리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기도를 받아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온 가족 식구에 하나님 은혜와 축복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고 아버지 한가의 축복이 풍성하게 이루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게.